국민의당 PI 제작과 PT를 하게 된 선린인터넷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김민입니다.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이 가로 타입과 세로 타입입니다. 연결해 사회를 이루는 혁신의 과정으로 우리는 공동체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해커톤이 며칠 뒤에 공고가 뜬 거예요. 관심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고등학생도 그건 할 수 있다라고 하셔서, 근데 가서 보니까 같은 테이블에 안철수 대표님이랑 왼쪽에는 또 김수민 의원님께서 앉아 계신 거예요. 선배 디자이너한테 조언이라도 들어보자라는 심정으로 포트폴리오를 보내드렸었어요. 그랬더니 고등학생 치고 정말 열심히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한번 같이 디자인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저도 흔쾌히 수락을 했었습니다. 저는 항상 디자인하면서 느끼는 게 디자인한 작품은 내 자식이다. 그만큼 더 자부심을 가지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제가 도전한 것도 있지만 정당 차원에서도 도전하기 되게 힘든 일이잖아요. 고등학생한테 작업의 전반적인 부분을 다 수행하도록 맡기는 게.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디자인, 그러니까 미적으로 평가해주기보다는 정당 차원에서, 학생 차원에서 해보기 힘든 일을 도전했다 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만족해요. 조형적이고 미적인 것보다 의미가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에. 당에서는 작지만 더 큰 공유정당, 혁신정당을 만든다고 하셨어요. 저는 그 해답이 연결의 혁신에 있다고 생각했어요. 소통, 공유, 혁신, 이 세 가지 키워드를 녹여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세 가지를 연결해 보다 보니까 세잎클로버가 연상되는 거예요. 네잎클로버는 행운이고 세잎클로버는 행복을 뜻하는데, 아, 그러면 이 로고를 만들었을 때 국민들이 국민의당의 새로운 정치, 실용적인 정치를 받아들이면서 국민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치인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 신뢰를 잃지 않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을 대표하는 건 말과 생각이 아니라 행동과 선택에서 비롯되듯이, 여러 사람들 표라고 인식하지 말고, 아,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끝까지 꿋꿋하게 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